근데 내가 여기서 한 적이 있나?
없을걸?
없죠?
그죠?
처음이야.
그쵸?
처음을 함께하게 돼서 너무 좋다.
그니까.
오, 맞아, 맞아.
귀엽당. 저희는 오기 전에 열심히 자다 왔어요.
어쩐지 폼이 저렴하더라.
그치? 맞아요. 아니 요즘에 차만 타면 언제 잠드는지 모르고 눈 뜨면 다른 데 와 있어가지고 정신이 없어, 정신이.
그렇지만 오늘은 테스트하고 갈게.
하지만 내일이 날 기다리고 있죠. 아. 너.
소영 언니, 소영 언니, 소영 언니.
아니 왜, 왜 이렇게 다 지쳤어?
맞아.
화이팅 화이팅!
밥은 먹었어요? 저녁?